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109강 시작하겠습니다. Bằng chứng cho thấy xu hướng tích cực. Bằng chứng, 증빙입니다. 증빙. 한자로 보면 순서가 바뀌어서 빙증, 방이 빙, 증빙이라고 할 때 이 빙자, 의지한다는 뜻인데 원래는 의지할 빙, 증, 증, 증은 뭐 증명하다 할 때 증이죠. 그래서 증빙이 빙증이라고 쓰고 방증 이렇게 읽는다는 거. 증이 들어간 거 보면 증지, 증지, 증명하다, 지는 가리킬 지자, 증명서, 영어의 certificate 이럴 때 증지라고 씁니다. 증년, 증명하다, 한자로 보면 증인. 우리는 인증하다란 말을 쓰는데 주로 규격 인증, 외환거래 인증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인증이란 말을 쓰는데 그걸 순서를 바꿔서 증인이라고 쓰는 거죠. 그게 뜻은 증명하다 또는 뭐 인증하다. Xu hướng tích cực, xu hướng 추세, 경향. 한자가 추향이죠. 추는 추세라고 할 때 추자에다가 향은 방향, 경향 이럴 때 향자, 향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추향입니다. 추향이라고 쓰는데 xu hướng 이렇게 읽는 거죠. 추세라는 한자도 있습니다. Xu thế 이렇게 읽어요. 세력, 힘 이럴 때 세자가 태 이렇게 읽히거든요. 경향이란 뜻으로 또 khuynh hướng, 뭐 자주 쓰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이 말이 있더라고요. 이게 한자로 경향입니다. 경향. 발음이 좀 어렵죠? Khuynh hướng, chiều hướng 이런 말도 있어요. Chiều가 방향이란 뜻이 있거든요. Chiều hướng 이렇게 해도 경향, 추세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추세나 경향 이런 의미를 갖는 게 xu hướng, xu thế, khuynh hướng, chiều hướng 이렇게 있죠. Tích cực, tích cự은 적극이죠. 뜻은 적극적이라는 뜻도 되고 긍정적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 이 말은 긍정적인 추세 또는 뭐 적극적인 추세를 cho thấy 보여주는 방증, 증빙 이런 말이고요. Tích cực, 긍정적인에 대립되는 말은 tiêu cực, 소극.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정적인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긍정적인 할 때는 tích cực, 부정적인이라고 할 때는 tiêu cực. Tiêu cự은 한자는 소극.
Tích cực 은 한자는 적극. Tích lũy 누적되다 또는 축적되다 이럴 때 쓰는 말인데, lũy 이게 누자입니다. 누계라고 할 때 쌓인다는 뜻이죠. 원래는 적자도 마찬가지고 쌓는다는 뜻이고, 어쨌거나 tích lũy 그러면 누적됐다는 뜻. 이 lũy가 누계라는 말 쓰잖아요. 누계. 그럴 때 이 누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tích 이 적입니다. 적. 이번에 chủ tịch 그러면 주석. 중국의 시진핑 주석 이럴 때 주석이죠. 이 석은 좌석, 객석 이럴 때 이 석자거든요. 자리의 주인이니까 가장 높은 사람을 이제 주석이라고 하는 건데, 공산주의 국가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주석 또는 회장, 의장 이런 뜻으로 chủ tịch. 다음에 giải thích 그러면 해석입니다. 해석인데 뜻은 해석하다라고 하면 좀 어색하고 우리말에서는 설명하다로 해야 됩니다. 설명하다. Giải thích 설명하다. Chú thích 논문에 주석을 달다 이럴 때 주석이거든요. 다음에 thích hợp 적합, 적합하다. Thích hợp. 보시면 tích 또는 thích 이게 적 또는 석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걸 보면 베트남어하고 한국어 한자어 간에 이런 일정한 어떤 경향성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Tích 또는 thích 이게 적 또는 석. 그래서 thích hợp이라고 하면 이 적합인데 이때 적자는 맞을 적자입니다. 맞을 적자. 근데 베트남어에서 thích 그러면 좋아하다라는 뜻이 되죠. 단독으로 쓰이면. 이게 이 한자 맞을 적자에서 온 거죠. 베트남어 사전을 찾아보면 thích은 vừa ý 이렇게 돼 있어요. 뜻에 적당한, 자기 뜻에 적당한 거니까, 알맞는 거니까 그게 좋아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 thích이 베트남어 워낙 많이 쓰는 말이니까 이게 한자에서 왔다는 거는 또 아마 생각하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런 거 알고 보면 재밌죠. Xác định sống chung thích ứng linh hoạt với dịch bệnh. Xác định 확정이죠. 베트남어로 볼 때는 우리말처럼 확정이라고 하면 좀 어색한 경우가 많이 있어서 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Sống chung 같이 살다. Thích ứng linh hoạt. Thích ứng 적응이죠. 적응. Linh hoạt 그러면 유연한, 기민한 이런 뜻이거든요. Với dịch bệnh 전염병하고 같이 살고 유연하게 또는 기민하게 적응하는 것으로 정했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뭐 with 코로나가 되겠습니다. 단어를 좀 구체적으로 보시면 thích ứng 적응이고 phản ứng 그러면 반응입니다. 응 이게 응대하다, 반응하다 이럴 때 응자죠.
Ứng dụng, 응용인데 이게 앱이란 뜻이 됩니다. 앱. 영어의 애플리케이션이 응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애플리케이션을 응용이라고 번역을 한 거죠. 중국어나 베트남어 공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앱을 얘기할 때는 ứng dụng, ứng dụng, ứng phó, 응부인데 대응하다, 대처하다. 이 부자는 뭐 좀 많이 쓰지 않는 한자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Ứng phó, 대응하다, 대처하다. Linh hoạt 여기 linh hoạt, 유연하게 적응하다 그렇게 했잖아요. 아까. Linh hoạt 은 영활입니다. 활은 활동하다 이럴 때 활이고, 생활, 활동. 영은 신령령, 귀신이란 뜻이죠. 영험하다 이럴 때 영자인데, 귀신처럼 활동적인, 뭐 그렇게 조금 거칠게 얘기하면 귀신처럼 활동적이다. 여기저기 재빠르게 나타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유연한, 기민한, 활발한 이런 뜻으로 쓰는 겁니다. Dịch bệnh, 전염병이죠. 이 dịch 이 여러 한자가 있는데 phiên dịch 번역입니다. 번역인데 뜻은 통역 또는 번역 이런 뜻으로 되고요. 이 dịch 이 역이죠. 역. 그러니까 dịch vụ 서비스죠. 한자로 역무. 그러니까 한자는 서로 다른데 이때도 역이고, Giao dịch 교역입니다. 이때 역은 바꿀 역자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바꾸는 거니까 이게 거래라는 뜻이 되는 거죠. 교역이 거래잖아요. Dung dịch 용액입니다. 이 dịch 은 액체라고 할 때 액자. 그래서 dịch, 이 성조가 저운항인 성조가 이 밑에 있는 dịch, 이것은 여러 가지 이렇게 뜻으로 번역하다, 통역하다 할 때 dịch 도 되고, 서비스라고 할 때 역무, dịch vụ 이때 dịch 이고, 교역, 바꿀 역자, giao dịch 이때도 dịch 이고, 용액이라고 할 때 액자, 이것은 dung dịch 이렇게 된다 라는 거를 또 한 번에 정리를 해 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또 있죠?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dịch bệnh. 이때 dịch 은 염병이라는 뜻이죠. 이게 전염병, 역병이라고 할 때 역자, 또는 뭐 역학조사 이럴 때 다 이 역자입니다. dịch 에 이렇게 여러 가지 한자가 있다는 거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Bằng chứng cho thấy xu hướng tích cực. Bằng chứng, bằng chứng. Chứng chỉ, chứng chỉ. Chứng nhận, chứng nhận. Xu hướng, xu hướng. Xu thế, xu thế. Khuynh hướng, khuynh hướng. Chiều hướng, chiều hướng. Tích cực, tích cực. Tiêu cực, tiêu cực.
Tích lũy, tích lũy. Chủ tịch, chủ tịch. Giải thích, giải thích. Chú thích, chú thích. Thích hợp, thích hợp. Thích, thích. Vừa ý, vừa ý. Xác định sống chung, thích ứng linh hoạt với dịch bệnh. Xác định, xác định. Thích ứng, thích ứng. Phản ứng, phản ứng. Ứng dụng, ứng dụng. Ứng phó, ứng phó. Linh hoạt, linh hoạt. Dịch bệnh, dịch bệnh. Dịch, dịch. Phiên dịch, phiên dịch. Dịch vụ, dịch vụ. Giao dịch, giao dịch. Dung dịch, dung dịch.